주엽 앱테크 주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라이프플래닛 정기보험 이벤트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있죠. 안전빵 정기보험료 확인하고 빵빵 터지는 경품을 받아보자. 예, 참여 방법 안전빵 정기보험 확인하기 클릭하시고요. 다음 내 보험료 확인하면 끝나는 거고, 뭐 밑에 보면 뭐 이벤트 참여에도 전화로 가입을 권유하지 않는다, 뭐 이렇게 돼 있네요. 네, 이벤트 참여 기간 십일월 삼십일이고요. 뭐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십일. 네, 그리고 보면 또 히든 이벤트 바로 있죠. 이미 가지고 있는 안전빵들 내 보험 무상 점검하면 백 퍼센트 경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. 뚜레쥬르 삼천 원권입니다. 네, 참여 방법 정기보험료 확인 이벤트 참여 후에 히든 이벤트 참여하기 버튼을 클릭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내 보험 점검 받으면 끝나는 거고, 요거 뚜레쥬르 삼천 원권은 참여일 기준 차주 월요일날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. 예, 이벤트 경품 관련 유의사항 이거 한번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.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중요한 사항, 히든 이벤트는 이벤트를 참여하신 고객님 중 보장 분석 서비스 참여 및 마케팅 수신 동의에 동의하신 고객님께 차주 월요일 경품을 지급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한번 저도 한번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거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안전빵 이벤트 응모하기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렇게 응모를 했고요. 네, 간단하게 응모하는데 한 삼십 초 정도 걸린 것 같고요. 요거를 하셨으면 밑에 히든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됩니다. 네, 나와있죠. 안전빵 이벤트 응모자 대상 히든 이벤트 내 보험 확인하면 뚜레쥬르 쿠폰 백 퍼센트 증정, 전원 증정이라고 합니다. 전원 증정 오랜만에 듣는 것 같습니다. 보통 보면은 뭐 선착순 종료돼 버리고, 어, 제가 또 보는 사이에 또 종료되는 게 많았는데 요거는 전원 증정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창을 닫으면 히든 이벤트에 참여할 수 없다고 하니까 바로 이렇게 히든 이벤트 참여하기 바로 눌러주시면 됩니다. 네, 뭐 개인정보는 뭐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뭐 하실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안 하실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저는 해볼게요. 예, 간단하게 참여했고요. 쿠폰은 다음 주 월요일에 입력하신 휴대폰 번호로 발송이 된다고 하니까 하실 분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전화도 올 수 있으니까 이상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예, 뚜레쥬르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 뭐 한 일 분 컷이 조금 넘네요. 뭐 일 분 삼십 초 컷 이벤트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